진보 지식인들은 권력이 안 가는 겁니다. 사회사업을 하는 거예요. 어, 사회단체라는 것이 이 진보한 사람들이 사회단체가 돼야 돼요. 어, 그렇게 하고 사회가 힘을 가지면 정부는 힘을 안 갖습니다. 정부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죠. 정부가 해야 되는 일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것이냐. 지금 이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는 시장 조사를 바르게 해서 이런 것들을 잘 갖다 올려가지고 이런 걸 잘 만져갖고 법을 제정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시장 조사하는데 본인이 열심히 해야 되는데 본인이 열심히 안 하고 보좌관 시키고, 보좌관이 시키면 보좌관이 지 똘마이 시키고, 뭐 똘마이가 또 딴 똘마이 시키고, 뭐 이래갖고 뭘 챙겨오면 이걸 가지고 아이템이라고 가지고 올라오는 정보 몇 개 가져와가지고 이걸 나가갖고 나는 그게 다 싸웁니다. 이건 정부가 아니고 조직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정부가 아니고 조직이에요. 어, 조직인데 조폭이냐 아니냐 요거는 조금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비슷한 거예요. 그래야 되는 겁니다. 에? 아, 그러니까 힘의 논리로 지금 가는 거다 이 말이죠. 어, 이렇게 힘의 논리로 왜 가냐? 봉급도 많이 주고 대우도 많이 해주고, 어, 여기 이 인기 직업이 돼가 있는 거죠. 어, 그게 할 일 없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어? 어, 이게 할 일 많은 사람은 저, 지금 있는 정부의 국회의원 아니에요. 어. 어, 그리고 이런, 이런 장관 안 합니다. 할 일 많은 사람. 어, 장관 왜 해요? 이런 정부 같은 것은 지금은 조직이에요. 대한민국은 잘 보십시오. 이 나중에 조직 깨는 법을 내가 또 나중에 다 풀어줄 테니까. 조직은 깨지는 법칙이 있습니다. 아, 이런 게 있는데 아직까지 모르는 거죠. 힘 있는 자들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고. 어, 경찰은 경찰 조직을 가지고 있고, 어, 그래서 저것이 꾸미기 살리는 지금 이런 작업에 지금 전부 다 뿌리받고 있습니다. 어, 검찰은 검찰 조직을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고, 어, 국민들의 이 세금과 국민들의 힘으로 이걸 이렇게 해줬더니 이걸 갖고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식구 챙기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그 조직이 있고, 어, 국회의원의 양파, 단파 뭐 이런 거 다 자기 조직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조직 쪼매난 거는 말도 못 합니다. 어디 얻어 터질까 봐. 아, 요렇게 전부 다 정부도 라인이 있고 라인 조직이 있는 거죠. 대통령 라인이 있고 대통령 밑에 또 몇 명 있는데 그 라인, 이 라인, 저 라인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요걸 갖고 조직 폭력배 조직을 만들면 딱 맞게끔 지금 운영되어 있습니다.
어, 운영체제가 조직폭력배 하면 딱 좋아요. 이게. 어. 여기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어. 이걸 뿌리를 흔들어야 되는 거죠, 이제부터. 어, 누가 흔드냐? 지식인들이 해야 되는 거야. 아, 에? 직업인들이 하는 게 아니고 지식인들이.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너희들은 지식인이 아니고 조직원들이에요. 음. 지금 조직원들이 힘으로 갖고 지금 이걸 가지고 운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은 지식인들이 아닙니다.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조직에 들어가 버리면 조직인이지. 이제는 여기서 지혜가 안 나와요. 조직을 위해서만 사는 거죠. 그럼 지식이 안 나옵니다. 이 사회 사람들, 백성들을 보는 이런 지혜가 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지식인이. 딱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종교도 종교 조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종교가 없습니다. 지금 정신적인 지도자, 수행자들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종교 조직이 만들어져 있는 거죠. 어. 모든 것이 이 사회가 지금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어, 도파 조직이 있고 종교도 종교 조직에다가 여기에다가 라인을 타고 어, 똑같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기업도 기업 조직이 있는 겁니다. 어, 모든 이 사회 전부 다 지금 정부, 기업, 어, 요, 요, 저, 종교, 이, 요 삼 대 축이 국민들이 희생을 하면서 이루은 모든 경제와 힘을 그거 다, 다 줬어요. 우리 국민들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지금. 어, 가지고 있다 해봐도 이렇게 아파트 몇 개, 건물 내가 뭐, 뭐 운용하는 거, 이런 거밖에 없지. 우리, 우리는 가진 게 없어요. 음. 요 삼 대 축에다가 에너지를 다 밀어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우리가 방치해 놓은 만큼 이 사람들은 조직을 갖추었습니다. 아, 이 조직을 무너뜨리는 거는 이건 지식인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조직원이 아닌 지식인들. 음. 지식인들 이거 몇 명이 이 조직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딱 몇 명이. 어. 박사들도 조직원들이에요. 믿으면 안 되는 거죠. 박사들이 지식인들을 골라야 돼요. 그래갖고 좀 모아야 돼. 어. 박사들이 지식인들이 있습니다. 이 남은 지식인들이라도 모여야 된다 이 말이죠. 어. 모이면 이 삼 대 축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왜? 국민이 있기 때문에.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에요.
국민들이 이해갈 수 있는 이런 연구를 해서 포맷을 꺼내갖고 국민들하고 합의를 봐야 돼요. 조직은 가만 놔두고 국민들하고 합의를 봐야 된다. 어. 이러면 이 나라를 움직이는 건 국민이라는 걸 가르쳐 줄 필요가 있다. 어. 국민들이 성숙대가 있습니다. 아, 아우성지기고 막 이래 아니, 아닌 것 같지만 우리 국민은 성숙대가 있습니다. 음, 성숙돼 갖고 국민이 지금 어디까지 국민이냐? 초등학생까지 국민입니다. 어. 초등학생이 텔레비를 더 많이 봐요. 바른 방법으로 꺼내가지고 이 우리 성인들이 모이면 있죠. 이게 진짜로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맞는 거면 어디까지 이해되게끔 맞아야 되냐? 초등학생도 이해되게끔 맞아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 텔레비에서 뭔가 우리가 설명을 하잖아요. 설명을 하면 유식한 사람만 듣게끔 하면 국민이 내 편이 안 돼요. 국민이 듣게 해야 된다 이거죠. 국민이면 어디까지 초등학교 오 학년 수준이라도 듣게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어. 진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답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청년들이 모이면 대학생이 안 모이게 돼 있냐? 대학생이 모이면 고등학생도 지금 모입니다. 어. 며칠 내가 학교 좀 안 가면 어때? 퇴학 다 당해 불면 되지 뭐. 퇴학 다 당해 불면 된다고 나와보면 퇴학 하나도 못 시킵니다. 어. 중학생도 다 나오고 초등학생도 다 나옵니다. 퇴학 아무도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 다 나오라 하면 다 나옵니다. 초등학생까지 일어나 붙다. 뭐든지 바꿔야 됩니다. 이게 진보입니다. 응? 지금 이 지식인 진보들이 필요할 때다 이 말이죠. 그 사람들은 돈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들이 지식과 지혜가 필요할 때다. 우리 노력이 이 사회에 필요할 때다. 이건 잔잔한 혁명입니다. 일어날 수 있다. 응? 지식인들이 바르게 일어나면 누가 여기에 힘이 되냐? 주부들이고 여성들이 이게 힘으로 다 들어옵니다. 지금 남자들은 조직원이 돼가 있다라고 하지만 여성들은 아직까지 칠십 퍼센트는 조직이 안 됐습니다. 조직원이. 이분들이 진보편에 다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들 칠십 퍼센트면요 엄청난 힘을 갖습니다. 여성들이 앞으로 이 사회에 나와야 될 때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우리 여성들입니다.
이제 누굴 뭐라 할 때가 아니고, 어, 이 세상의 모든 환경은 조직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다 줘서 그렇게 된 거를 그 사람들은 뭐라 하지 말고 이 사람들 두드려봐야 못 바꿨습니다. 조직은 혼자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 조직에 아무리 뜻있는 사람이 있어도 이 조직에 흔들어 바꿀 수가 없습니다. 수장도 못 바꾸는 게 이 조직의 이 지금 힘이에요. 그래서 대통령 말로도 안 되는 것이 대통령 조직입니다. 이거는 국민들 힘으로 바꿔야 된다. 이거는 바뀔 수 있습니다. 몇 년 안 갑니다. 아, 분명히 내가 이걸 모든 조직이 허물어지도록, 그 사고를 허물어지도록 내가 만들어줄 거니까 분명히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대한민국은 바뀌어야 돼. 바뀌는 데는 그 사람들한테 맡겨서는 안 되고 사회가 바뀌면서 이거는 스스로 바뀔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국민이 바라는 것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 국민이 바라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드러날 때가 돼야 된다. 아, 바른 지식인들이 모이면 이거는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지식인들은 함부로 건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왕조 시대도 왕이 아무리 잘못을 해도 지식인들이 나서서 바꿨던 겁니다. 지금은 이 나라의 우물 안에만 아니고 여기에서는 지금 인류가 전부 다 눈을 다 뜨고 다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지식인들을 함부로 손 못 댑니다. 국제사회가 우리 편이 되면 됩니다. 국민이 하나가 되고 그러면 국제사회가 일로 힘을 실어줍니다. 아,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은 가만 놔두면 됩니다. 응? 국회의원 지금 건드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 가만 놔두고. 아, 그래서 국민이 바라는 이런 포맷을 지금 만들어야 되고, 어, 이 국민이 무엇을 바라는가? 나중에 전부 다 정부가 손들게 돼 있습니다. 국민 앞에. 그럴 때 국민이 바라는 것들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국회의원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게끔 해달라. 어, 어, 국민 선서가 들어갑니다. 이제 이게. 어, 국민들이, 예, 국회의원은 자기 실력을 발휘하고 나라를 위하고 뭔가 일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게 국회거든요. 일하는 사람은 자기가 발로 뛰어야 됩니다. 응. 국회의원 됐다고 어깨 힘 주려고 하는 그게 명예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 버리라 이 말이죠. 국회의원은 진짜로 너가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가 명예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국민을 아끼고 사랑하고 희생정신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지 않으면 전부 다 그 자리에서 다 물러나게끔 이 사회가 만들 거니까 아무 걱정, 희한한 방법으로 하나도 안 다치고 그렇게 딱 되도록 올가미를 딱 씌워가지고 그냥 해결하도록 내가 고래 만들 테니까. 그게 지혜입니다. 예? 상대를 안 건들고, 아, 성동격서로 다 힘을 만들어 시작할 때는 상대는 꼼짝없이 그걸 그대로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아, 됩니다. 희망을 가집시오.
예.